여러분, 존 맥아피라는 사람을 아십니까? 존 맥아피라는 사람은 전 세계 최초로 바이러스를 잡는 백신을 개발해서 천재 개발자라는 타이틀로 수백만 달러를 벌어들이고, 존 맥아피는 가격이 싼 알트코인들을 대량으로 사들이며 시세를 띄우려고 자신의 SNS 계정에 지지글까지 올리며 세계적으로 위대한 암호화폐 혁명가라는 타이틀도 가지게 된 사람이에요. 이 이후 존은 미국에서 탈세 혐의로 기소되는데 도주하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공항에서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미국으로 송환되기 전 2021년도 6월 24일에 감옥에서 갑자기 자살로 사망한 채로 발견이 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존의 죽음을 두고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바로 존 맥아피는 알아선 안 될 정보들을 알고 있어서 자살을 당한 거다라며 미국의 음모론 집단 일명 큐어넌이라고 불리는 일부 음모론자들과 예언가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의혹은 점점 더 의문에 가지게 되었죠. 사람들은 미 정부가 존 맥아피의 입을 막기 위해 살해 후 자살로 위장을 했다라는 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주장한 이유는 존 맥아피가 사망하기 전에 남긴 SNS에 올려진 게시글 때문이라고 하죠. 그 내용은 미국 정부는 내가 암호화폐를 숨기고 있다고 생각한다. 나도 그게 사실이었으면 좋겠지만 암호화폐는 이미 다 처분한 상태고 재산도 압류된 상태라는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이 존 맥아피의 게시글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졌고 많은 음모론들과 의혹들을 남겼는데요. 첫 번째로 존 맥아피는 암호화폐와 관련된 거대한 기밀 정보를 알고 있다는 내용이죠. 존은 PC 보안업계에서 종사를 했고 다름 아닌 천재 개발자로 알려진 타이틀이 있기 때문에 그동안 많은 자료들을 모아보며 그 정보가 공개되면 암호화폐 시장만이 아니라 누군가에게는 엄청난 위협이 됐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이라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존 맥아피는 2017년에 어떤 한 커뮤니티 이용자가 3년 안에 비트코인이 50만 달러가 갈 수 있냐는 질문에 비트코인이 50만 달러가 넘지 않는다면 TV에 나가서 고추를 먹는다라는 발언까지 한 인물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의 죽음이 둘러싼 의문스러운 점들인데 존의 아내는 그의 죽임이 미리 계획된 살해라고 계속 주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존이 죽기 전에 내가 자살했다고 하면 절대 믿지 말라며 본인인 줄 알 수 있게 오른팔에 문신을 했고, 만약 내가 체포되거나 실종이 되면 엄청난 양의 기밀이 공개될 것입니다 라는 말을 본인의 SNS에 유언을 남겼기에 사람들은 존 맥아피는 아직 죽은 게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였죠. 그리고 예전부터 존은 암호화폐가 알려지기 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옹호하며 다른 알트코인들을 대량으로 사들이고 있었죠. 많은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러한 이야기로 존 맥아피가 비트코인의 창시자가 아니냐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인 게 지금 비트코인의 창시자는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다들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은 그냥 일론 머스크가 추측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사토시 나카모토가 비트코인 창시자다라는 언급을 계속해왔지만 일부 예언가들과 음모론자들은 존 맥아피는 업계에서 천재 소리를 들어왔고 그가 PC 업계에 종사하며 알아낸 기밀 정보들이 수없이 많을 거기에 지금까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바로 존 맥아피일 것이다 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존 맥아피는 삶과 죽음 자체가 엄청난 미스터리인 사람인데 우리에게 정말 큰 질문을 던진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쩌면 그가 말했던 것들을 과거로 돌아간다면 저도 이러한 중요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정보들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찾아봤습니다. 위에서부터 말씀드린 내용처럼 코인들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비트코인 음모론으로 커뮤니티는 시끄러웠습니다. 저는 이런 예언이나 음모론 미스테리 이런 쪽에 관심이 많은데 다들 알고 계시는 챗GPT가 현재 모든 지식이 담겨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불리는 AI, 바로 챗GPT에게 묻는다면 어떤 대답을 들을 수 있을까요? 혹시 AI가 우리가 모르는 단서를 알고 있다면요. 먼저 저는 챗GPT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비트코인 세력들 혹은 그와 관련된 흥미로운 사이트를 알려줄 수 있나요? 라고 했더니 챗GPT는 곧바로 다양한 사이트와 정보를 제시해줬습니다. 하지만 그중 몇몇 사이트를 클릭해보니 놀랍게도 사이트를 찾을 수 없다는 메시지가 뜨더군요. 이상하지 않나요? AI가 제공한 정보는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할 텐데 왜 몇몇 사이트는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나올까요? 저는 여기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혹시 이 사이트들에 숨겨진 정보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하나의 흥미로운 방법을 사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아카이브라는 플랫폼인데요. 이 도구를 통해 우리는 지워진 사이트나 과거의 웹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에 타임머신이라고도 불리죠. 먼저 여기서 지금은 사라진 야후 코리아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야후 참 오랜만이죠. 아카이브를 통해 2002년으로 돌아가면 당시의 야후 코리아 홈페이지가 이렇게 보입니다. 한일 월드컵으로 떠들썩하던 그 시절의 기사들도 고스란히 남아있죠. 또 다른 예로 네이버를 검색해 볼까요? 2000년대 초반의 네이버는 지금과 완전히 다른 모습입니다. 실시간 인기 검색어도 당시의 뉴스도 모두 확인할 수 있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AI가 알려준 존재하지 않는 사이트들을 하나씩 입력해 봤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브를 통해 들어가 본 결과 정말 놀라운 사이트 하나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트는 지금 구글에서 검색하면 이렇게 뜹니다. 이 웹페이지에 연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카이브를 통해 과거로 돌아가 보면 정말로 특이한 정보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기에 비트코인 2009년이라고 써 있고 밑에는 일루미나티 그림이 있죠. 이 위에 메뉴에 들어가 보면 코인 그림이 나오고 클릭을 했더니 별다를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메뉴에도 비트코인에 대한 역사 같은 게 쓰여 있고 이 일루미나티 사진 외에는 별다를 게 없어 보이는 그런 웹페이지인데요.
뭐 더 없어 보여서 다른 사이트를 찾아보려고 나가려던 찰나 여기 밑에 이걸 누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눌러보니 이런 게 나옵니다. 제가 일본어 해석은 할 수 없어서 이걸 번역기로 해석해 보니까 사토시 나카모토 관리자 이외의 액세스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 없는 글이 나오고, 그런데 여기 아래쪽에 일루미나티 사진 밑에 비트코인 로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뭔가 이상하다 싶어서 눌러봤더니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히스토리가 나오고 여기 click here 있죠. 이걸 누르면 뭐가 나올까 싶어서 눌렀는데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서 한참을 보다가 여기 날짜 커서를 우연히 대는데 맨 아래 날짜만 클릭 버튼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니까 이런 게 나옵니다. 플랜, 계획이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 아래 이렇게 쭉 그림이 나오면서 날짜들이 나옵니다. 21년도부터 해서 24년도까지 있고요. 이걸 하나하나 저는 미리 다 봤는데 우와, 진짜 세력이라는 게 있구나. 알고는 있었지만 좀 신기했거든요. 이걸 진짜 계획대로 해서 움직이고 있던 거죠. 우리가 봤던 갑작스럽게 펌핑을 하던 아무런 호재도 없이 그냥 올랐던 세력 장난질들이 이렇게 다 계획적으로 움직였다는 거거든요. 첫 번째 21년 3월 29일 여기부터 보시면 이렇게 일본어로 나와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서 같이 볼게요. 도지코인이 첫 번째 계획이다. SNS 셀럽들에게 도지코인을 돋보이게 할 것이다. 그리고 거래량을 넣을 테니까 다양한 지역에 있는 플룻은 참가해 주었으면 좋겠다. 이것도 좀 암호처럼 나오는데 아마 검색을 피하려고 이렇게 만들었나 싶어요. 그리고 도지코인의 21년도 차트를 보면 이날 이후 보름 만에 70원에서부터 800원까지 약 1200% 이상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기서 SNS 셀럽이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 계속 언급하면서 미친 듯이 올라갔었죠. 날짜도 21년 4월 2일입니다. 그리고 다음입니다. 이것도 같이 번역해서 볼게요. 예, 첫째는 성공이었다. 플루트가 참여해서 고맙다. 다음은 시바견 차례다. 마찬가지로 SNS 부자를 먼저 움직이는 것이고 거래량은 전과 같이 들어올 예정이다. 이번에도 계획이 잘 성공하면 다음 계획도 수시로 진행. 이게 플룻이라는 게 아마 세력들, 돈 많은 고래들 이런 걸 지칭하는 것 같아요. 시바이누도 21년 10월 차트를 보면 0.008원부터 해서 1000%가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죠. 우와, 진짜 세력들은 계획대로 본인들 마음대로 단합해서 가격을 올리는구나. 다음 것도 같이 보실게요. 이번에는 다른 곳과도 얘기가 됐다. 봉크코인을 나눠주고 이 airdrop이 투자자들에게 큰 폭탄을 일으킬 거야. 플룻도 함께 참가하는 것을 추천하며 이번 수익은 5000%가 넘을 것이다. 이제까지 1000%씩 수익 보던 세력들이 점점 대담해지며 수익률을 키워가고 있죠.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서 움직일 수 있는 물량수도 늘어났기 때문에 가능했던 걸로 보여지고요. 실제로 봉크코인은 23년도 약 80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보여주었습니다. 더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지금은 의미가 없어서 넘어가고요. 최근 가장 마지막 글을 보겠습니다. 이번 코인 시장은 거래량이 생각보다 적게 들어왔다. 거래소에서도 많은 문제가 있었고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
일단은 지금 AI 코인 재단과 얘기가 된 게 있어서 이쪽으로 진행하려고 해. 땡땡 코인, 이 코인으로 4000% 수익 마감하니 잘 따라왔으면 좋겠어. 이게 2025년 11월 2일로 계획된 글이고요. 이제까지 해왔던 걸로 봤을 때 계획을 하고 보통 한 달 정도 우상향을 하며 시간을 두고 올랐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코인에 대해 찾아봤고요. 현재 가격대는 50원대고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최근 저점 이후로 600%가 넘게 올랐더라고요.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고 지금 호재 나온 것도 없는 코인인데 말이죠. 업비트 빗썸에도 있는 종목이라 해외 거래소 사용 못하시는 국내 투자자들도 쉽게 매수할 수 있을 거고요. 여기서 말한 대로 4000%라면 지금 10만 원만 매수해두면 400만 원, 100만 원만 매수하면 4천만 원이 되는 수익률이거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항상 말하지만 지금 코인 시장은 low risk high return을 해야 안전하다고 말하는 만큼 10만 원만 넣어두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 혼자 잘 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나온 대로 정말 몇천 프로가 넘게 오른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계속해서 제 영상을 볼 것이고 그만큼 저희 채널도 성장하게 되겠죠. 저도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먼 미래를 보며 하는 거고 종목 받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 계속 봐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에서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다들 아시죠? 010-9618-9875 이 번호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사이트에 나온 4000% 오를 수 있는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댓글에 상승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상승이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계획대로 맞아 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의 친암호화폐적 성향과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저희 채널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이 사이트뿐만 아니라 정말 소액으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더 알아보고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